우리 친구들, 이렇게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나요? 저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다른 친구들과 내 모습이 눈도 코도 입도 다 다르다는 걸 기억을 하는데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이 토리도 그렇다고 합니다. 개울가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보고 아주 호기심 대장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함께 가볼까요? 비 그친 오후 얼룩무늬 고양이 토리는 물웅덩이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고 친구들과 자신이 다르게 생긴 이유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엄마 고양이는 토리의 물음에 지혜롭게 대답하고 이를 통해 모두의 다름이 우리의 삶을 다채롭게 해주며 각자의 개성을 인정하고 서로 맞춰가는 삶이 중요함을 알게 합니다. 토리의 이야기 속에서 오랜 시간 고양이들과 함께 생활한 작가의 반려동물을 향한 따뜻한 시선이 느껴집니다. 우리는 모두 눈도 코도 머리카락까지도 다르지만 각자의 매력과 개성을 지닌 소중한 존재입니다. 내 모습 그대로 사랑할 수 있도록 일깨워주는 이 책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방법을 깨달아보는 건 어떨까요?